애플투 컴퓨터입니다. 정확하게는 애플투 에뮬레이터입니다. Elk Cloner에 감염된 디스크 이미지를 넣습니다. 오십 번 부팅하면 나온다길래 해봤더니 안 나옵니다. 강제로 C를 출력합니다. 애플투 모니터로 진입합니다. 구이사공 번지를 표시합니다. 구이사사 번지를 실행합니다. Elk Cloner, 자아를 가진 프로그램. 그것은 너의 모든 디스크에 저장되어 너의 칩에 침투하지. 그래, 그건 바로 cloner다. 그것은 풀처럼 너에게 엉겨붙어 램도 휘저어 놓지. Cloner를 들여보내라. Creeper입니다. 제가 흉내내서 만들어본 짝퉁입니다. 나는 creeper야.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